그렇게 하죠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껌이지. 갑니다.
준비됐습니다.
반갑습니다.
준비됐습니다. 잘 들립니다. <laughs> 같은 생각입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같은 생각입니다. 기꺼이. 잘 들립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잘 들립니다. <laughs> 기꺼이. 기꺼이. 잘 들립니다. 기꺼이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
반갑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여기는 케리건 중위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잘 들립니다.
뭐죠? 반갑습니다. 뭐죠?
업그레이드 완료.
나 기다리고 있다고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알겠습니다. 잘 들립니다. 같은 생각입니다. 잘 들립니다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준비됐습니다. 같은 생각입니다. 여기는 캐리건 중위.
안녕하세요.
준비됐습니다. 잘 들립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 기꺼이. 잘 들립니다. 알겠습니다. 잘 들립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준비됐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잘 들립니다. 잘 들립니다. 잘 들립니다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준비됐습니다. 준비됐습니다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여기는 캐리건 중위.
반갑습니다.
준비됐습니다. 기꺼이. 잘 들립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여기는 캐리건 중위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같은 생각입니다. 기꺼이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알겠습니다.
어떻게들 지내세요?
여기는 캐리건 중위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잘 들립니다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여기는 캐리건 중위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준비됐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잘 들립니다. 기꺼이. 잘 들립니다. 기꺼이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잘 들립니다. 알겠습니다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같은 생각입니다. 기꺼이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같은 생각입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알겠습니다. 기꺼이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알겠습니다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기꺼이. 잘 들립니다.
반갑습니다.
잘 들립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
업그레이드 완료.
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여기는 캐리건 중위. 잘 들립니다. 잘 들립니다. 기꺼이.
어떻게들 지내세요?
준비됐습니다. 같은 생각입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같은 생각입니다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뭐죠?
준비됐습니다. 기꺼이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
업그레이드 완료.
나 기다리고 있다고.
업그레이드 완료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여기는 캐리건 중위. 같은 생각입니다. 잘 들립니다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기꺼이. 잘 들립니다.
반갑습니다.
나 기다리고 있다고. 잘 들립니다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잘 들립니다.
뭐죠? 그렇게 하죠. 예.
나 기다리고 있다고.
어떻게들 지내세요?
나 기다리고 있다고. 알겠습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
반갑습니다.
여기는 캐리건 중위.
안녕하세요.
여기는 캐리건 중위. 같은 생각입니다.
안녕하세요.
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잘 들립니다. 알겠습니다.
잘 들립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
반갑습니다.
여기는 캐리건 중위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나 기다리고 있다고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여기는 캐리건 중위. 잘 들립니다. 기꺼이. 잘 들립니다.
안녕하세요.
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나 기다리고 있다고.
뭐죠?
여기는 캐리건 중위. 같은 생각입니다. 알겠습니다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잘 들립니다. 기꺼이. 잘 들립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잘 들립니다.
안녕하세요.
준비됐습니다. 준비됐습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준비됐습니다. 준비됐습니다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 알겠습니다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잘 들립니다. 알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잘 들립니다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잘 들립니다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여기는 캐리건 중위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기꺼이. 잘 들립니다. 알겠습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같은 생각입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준비됐습니다. 같은 생각입니다. 준비됐습니다. 같은 생각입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 같은 생각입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준비됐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예.
준비됐습니다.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?
어떻게들 지내세요?
알겠습니다. 준비됐습니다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나 기다리고 있다고. 준비됐습니다. 잘 들립니다. 잘 들립니다. 여기는 캐리건 중위. 잘 들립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 기다리고 있다고. 준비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
준비됐습니다. 준비됐습니다. 나 기다리고 있다고.